아, 그 집 엄마란 사람 콩지네 새엄마 쌍싸대기 날릴 수준이던데? 아, 착한 척하면서 자기 딸 막 매기는 거 봤지?
그니까. 뭐? 우리가 격식을 안 차려? 지들은 입양한 자식이라고 남 앞에서 대놓고 무시하면서.
내가 평생을 남의 집만 만들어줬지. 내 손자한테는 그래 못했는데 네가 가한테는 집이란다. 근데 내가 어째 반대를 하겠노? <laughs>
자고로 결혼은 남자가 아니라 시댁이랑 하는 거랬어. 그 집 여자들 어떨 것 같아? 먼저 우리 사돈 할머니. 목수부터 시작해서 지금의 태자그룹을 세운 창업주 이태자 여사.
늙은이 힘 조절도 안 된다.
어머니, 자꾸 나이 탓하지 마세요.
뭐라고?
마음에 안 드시는 거잖아요. 정욱이 하는 거.
알아. 건설쟁이들이 돈 탐내면 안 되는 기라. 도국이라면 안 그랬을 낀데.
그러게. 도국이 나갈 때 잡으셨어야지. 놓치고 나서 후회하면 뭐예요?
아, 좀! 그러면 니는 뭐 했는데? 응?
거기서 도국이 편들면 저야 나쁜 새엄마 소리밖에 더 듣겠어요? 이럴 땐 그냥 어른이 딱 중심을 잡아주셔야지.
<laughs> 그렇지. 내가 어른 노릇을 제대로 했어야 되는데 얼마나 얕잡아 봤으면 며느리라는 게 이래 맘먹으려고 들고.
어머니, 차 다 식었어요. 빨리 드세요.
됐다구만.
그런 사돈 할머니한테 한마디도 안 지는 우리 이모 차연화 씨의 엄마, 할머니!
아니, 너는 회사에 있을 애가.
와, 무슨 일이고?
지나가다가 망고 있지. 나 가져간다. 전화기는 그냥 도라이야. 대찬 시할머니의 지지 않는 시어머니의 막간 시누이까지. 지옥이야. 지옥에 쓰리콤보가 있다면 바로 거기라고.
너 혹시 결혼하니?
예, 하려고요.
부모도 모르게 뭘 한다고 지금?
조만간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언제? 입장하고 나서?
아니, 날짜 잡고 나서?
아니요, 아니요, 아니, 아니, 아니.
아니면 오늘?
이놈의 자식이 보자 보자 네가 너 정말 이거.
아이고.
그러게 왜 더러운 손 입을 막고 그래요?
아들 앞에서 잘들 한다.
변비서, 내 별명이 뭔지 읊어봐.
네. 네? 여기서요?
그게 무성애자.
무성애자가 뭐야?
뭐가 어째? 뭐라 카노?
자매품으로는 무성욕자와 고자도 있습니다.
고자? 아유, 별 거지 같은 소리 다 듣겠네 진짜.
내가 그 별 그지 같은 소리를 듣고 살아. 그러니까 사람들한테 아니라는 걸 증명을 해야죠. 안 그래요?
그딴 소리 듣기 싫으면 다른 여자를 만나.
싫습니다. 난 그 여자여야 돼.
왜? Why? 대체 이유가 뭔데?
예뻐요. 마음이 가. 죄송하지만 저 먼저 일어날게요.
아니, 온 지 얼마나 됐다고?
오랜만에 만난 할매 두고 그냥 간다고 어디를?
할머니, 내 여자가 될지도 모르는 사람이 위험에 처해 있다는데 그냥 두고 볼 순 없잖아요. 갈게요.
그애 입양하라며? 너랑 선봤던 동생이랑 다를 게 뭔데? 학벌? 인물? 아니면 집안에서의 입지? 내 생각엔 둘 다 아닌 것 같은데? 근데도 걔랑 결혼하겠다고?
궁금한 여자니까요. 내 평생 처음으로.
왕자님, 아니 형님.
여보, 도국이 아무래도 진심 같은데.
그렇지. 눈깔이 도른 게 영. 응?
아, 집안 벌써 그랬죠 내가! <laughs>
네 언니라는 사람 뭐니?
뭐?
얼마 전까지 다른 결혼할 사람 있었다던데. 사실이야?
맞아요. 저 SNS 아이디 세입장이요. 아시죠? 매번 댓글 다는데? 아, 모르시는구나. 워낙 팔로워 많으셔서.
네. 우리 집 운전해 주시던 기사님 댁 딸이야. 우리 언니가 결혼하려던 건 얘 오빠고.
뭐? 네 언니 남자 취향 되게 다이나믹하다.
아, 언니가 정신적으로 좀 안 좋아. 이런 말하기 그런데 언니가 피해의식이 있거든. 아무래도 어렸을 때 입양됐다 보니까 잘해줘도 멋대로 꼬아서 받아들이고 어떻게든 날 이기고 싶어하는 그런 게 나도. 왜? 왜 그렇게 보는데?
아니, 네 말 좀 예상 외라서?
뭐가?
네 언니라길래 너랑 같은 과인가 했지. 괜찮은 남자 어떻게든 잡아보려고 서로 엎치락뒤치락 레슬링하는?
뭐? 레슬링?
아, 근데 까는 뉘앙스가 동족 혐오 쪽이 아니네. 아예 같은 레벨로 취급을 안 해.
그럼 적어도 너랑 같은 부류는 아니란 건데.
한이주 걔 진짜 이상하거든요? 우리 오빠가 걔한테 얼마나 잘했는지.
내 눈으로 확인할게요. 난 내 안목만 믿거든.
어머니, 저기 왔네요.
자기야.
편서방! 얘 운전대 잡지 못하게 하라니까.
아, 아빠는.
죄송합니다.
저희 둘째 딸은 몸이 안 좋아서 오늘 참석을 못했습니다.
저희 큰아들도 요즘 재건축 사업 때문에 눈코 뜰 새 없이 바빠서.
태자건설에서 이번에 큰 사업을 맡으셨던데요. 그런 와중에 이런 재단 사업까지 하시고 큰 사람 재단에 대해서는 익히 들었습니다. 사정이 어려운 미혼모들과 자녀들이 함께 생활하면서 자립할 수 있도록 도와주신다고요.
힘든 일이야 수녀회 선생님들이 다 해주십니다. 우리야 돈만 대면 되지요.
그러니 대단하시죠. 사업하는 사람이 그게 쉽습니까? 재단이라는 게 할수록 마이너스만 나는 일인데.
<laughs> 그러니까 나는 빵점짜리 사업가다 이 말입니다. <laughs>
참 오늘 여러 가지로 많이 배우네요. 태자그룹 정도 되는 곳에서 이렇게 소탈하시고 격식도 차리지 않는 모습에서 제가 반성하게 된달까요?
아까는 딸아이를 며느리로 맞을 생각이 있었다면 이런 식으로 대접하진 않았을 거라고 하시더니.
제 딸 자식이리라 순간 서운한 마음에 결례를 범했지만 이해합니다. 태자그룹의 며느리라니 내로라는 집안에서도 다들 탐낼 자리인데.
저희가 그렇게 속물은 아닙니다. 아이들끼리 좋다면야 저희도.
하지만 저희 애가 입양아인 것도 아실 텐데요.
그게 왜요? 그건 한이주양의 잘못이 아니잖아요. 아닌가요?
다들 사모님같이 생각해 주신다면요 얼마나 좋을까요?
하지만 현실은 뒤에서 쑥덕대더군요. 입양하러서 저렇다, 교육을 잘못 시켰다. 그런 말 안 들으려고 더 노력했습니다만 미대 전공으로 대학까지 나왔는데도 아직 뭘 할 줄 아는 게 없답니다. 제 그림을 팔아보기로 했나 집안일도 많이 서투른데 덜컥 시집 보냈다가 무슨 말이라도 듣는 건 아닐지.
뭐야? 저 집은 결혼 파토 내려놨대?
짠할까?
짠이야. 할머니. 우리 차 여사 왜 또 분위기 잡고 있대?
도나 넌 어떻지?
뭐가?
도국이 결혼하겠다는 그 집 말이야. 어때?
응. 아, 그 집 엄마란 사람 콩지네 새엄마 쌍싸대기 날릴 수준이던데? 아, 착한 척하면서 자기 딸 막 매기는 거 봤지?
그니까. 뭐? 우리가 격식을 안 차려? 지들은 입양한 자식이라고 남 앞에서 대놓고 무시하면서. 이거 아동학대 아니니?
아동기 벗어난 지는 20년 됐겠던데?
어렸을 때부터 그랬겠죠. 밥이나 제대로 먹였겠냐고요. 그러니까 애가 그냥 삐쩍 골아서는. 왜요? 뭐가?
뭐야, 우리 차 여사. 벌써 그녀에게 마음을 다 줘버린 건가?
주긴 뭘 줘. 그냥 마음이 좀 쓰인다는 거지.
측은지심은 길가에 버려지는 고양이한테나 품는 기지 며느리한테는 아니다.
어머니, 제가 무슨...
아우, 다 필요 없어요. 우리끼리 백날 말해봐라. 도국 오빠가 신경이나 써? 그 언니한테 아주 그냥 맛이 갔더만.
뭐? 맛일까? 이놈 가시나 저거 오빠한테 말하는 것 좀 봐라.
도나가 어디 우리를 오빠 취급이나 해주던가요.
응, 오빠.
어, 정국이 왔나?
네, 할머니. 도나는 회사 그만뒀니? 항상 친정 있는 것 같다.
뭐? 오빠는 요즘 재택근무가 대세인 것도 몰라?
글쎄, 나는 회사에서 날밤 새우는 건설쟁이라. 아참, 도국이 상견례는 어땠어?
뭐, 언닌 괜찮아 보여. 그 집 엄만 완전 별로.
그래? 어떤 점이?
아, 그냥 그래. 암튼 엄만 허락한다는 거지?
봐서?
뭐야? 마음에 들어하는 것 같더니? 그 언니랑 뭐 있는 거 아니었어?
이게 뭐가.
내가 다 봤거든요. 둘이서 서로 눈짓을 막 둘이 주고받고 뭐.
이게 뭐라는 거야. 너 쓸데없는 소리 할 거면 니네 집에 가! 고!
이모, 나 오늘 밤새야 돼. 이틀째야.
그래서 내가 네 회사 앞까지 왔잖아.
너무 고맙네. 그래서 무슨 일인데?
너 지금부터 내가 하는 말 잘 듣고 대답해.
왜 갑자기 정색하고 그래?
상견례 때 이정희가 분명히 그랬거든. 이주가 그림 한 점 팔아본 적 없다고. 혹시 그 여자 이주 몰래 익명 걸어서 그림 판 거야? 그걸 니네도 이제 알게 된 거고?
하여간 차여사 맹할 땐 언제고 결정적일 땐 통찰력 끝내주셔. <laughs>
그래. 그 미친 집구석은 그렇다 치고 넌 왜 이런 기사를 쓰는 거야?
기자가 기사 쓰는 게 뭐?
데스크에서 그러더라. 시간을 두고 팩트체크하라고 한 걸 네가 그냥 올려버렸다며? 저번에도 그렇고 너 이주한테 왜 이렇게까지 하는 거야?
이모, 사실은 나 고등학교 때 왕따를 당했었거든?
왕따? 아니 수진이 네가 왜?
애들이 그런데 이유가 있어. 암튼 그때 반에서 유일하게 나랑 밥 먹어준 애야, 이주가. 그때 혼자 밥 먹는 게 왜 그렇게 쪽팔리는지. 차라리 그냥 굶으려고 했었는데 이주가 같이 앉아줬어. 지는 밥도 잘 안 먹으면서. 졸업할 때까지 1년 내내. 아, 나 다시 들어가야겠다. 이모, 내가 이거 하나는 장담할게. 그 재수없는 서도국을 변하게 할 수 있는 사람은 이주밖에 없어. 그러니까 괜히 밀당하지 마. 알았지?
어, 재수? 아이 저기 지 사촌 오빠한테.
저희 왔어요.
어머니, 그동안 잘 계셨어요?
들어가. 밥 먹자.
어떡하죠? 저 이렇게 많이는 못 먹는데.
많이 먹어야 돼. 그래야 애기도 갖고 하지.
네?
예?
뭘 놀래? 결혼했으니 애 두세 정도는 나야.
아이 그 요즘 누가 애들 가정사 이래라 저래라 해요.
당신은 애들 보는 앞에서.
그러니까.
아이고, 아주 식당을 차렸구나. 식당을 차렸어. 뭐냐 그래. 오늘하고 수고했다. 밥 먹자. 앉아.
예, 앉아.
이게 다 뭐고?
나오셨어요?
봐라, 니 지금 이어서 뭐 하는 기고?
할머님 밥 해드리려고요.
밥?
저 사실 음식은 잘 못해요.
그래. 그거야. 내가 딱 보니까 내가 알겠더구만은.
전에는 음식을 두려워했었거든요. 먹는 것조차도요.
뭐?
어릴 때 집밥에 누가 약을 넣었어요. 그다음부터는 누가 주는 음식은 먹기 힘들었고요.
뭐라고?
그래서 음식에는 관심이 없었어요. 살기 위한 수단, 딱 그 정도였는데 그런데 이젠 욕심이 나요. 도국 씨가 해주는 음식들이 너무 맛있어서 자꾸만 더 먹고 싶고요. 내 손으로도 그런 음식을 해서 도국 씨한테 먹이고 싶고 어머님한테도 그리고 할머님한테도 해드리고 싶어져요, 자꾸. 할머니 기운 차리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열심히 만들어봤는데 한번 드셔주시면 안 될까요?
싱겁다. 뭐하노? 버뜩 소금 안 갖고 오고.
<laughs> 네. 저 또 와도 되는 거죠, 할머님?
니 우리 도국이 좋아하나?
네? 네. 많이요. 많이 좋아합니다.
도국이는 어떤 거 같노?
도국 씨도 그럴걸요? 아마.
됐다. 그만 가봐라. 피곤하다.
네. 안녕히 주무세요.
아, 그 계약인지 뭔지는 대체 뭐 하려고 했노? 내가 결혼하라고 니를 그렇게 다그치더나? 아니면 돈이 필요했노?
할머니, 저 아시잖아요. 돈 때문이었으면 제가 그렇게 말도 안 되는 계약서를 썼을까요?
그러면 대체 와 그런 긴데?
그렇게라도 이주를 곁에 두고 싶었거든요.
뭐?
이주를 만나서 집을 찾았어요. 평생을 찾아 헤맨 제 집이요. 그러니까 제발 저희 내치지 마세요, 할머니.
내가 평생을 남의 집만 만들어줬지. 내 손자한테는 그래 못했는데 네가 가한테는 집이란다. 근데 내가 어째 반대를 하겠노? <laughs>